허경영 티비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근데 이번 그 허경영 그 총재님이 몇 번째 출마? 처음 출마.
세 번째 출마.
세 번? 세 번째 좀 끊임없는 도전.
대통령이 한번 나가는데 오백억이 들어가는데 세 번째 나오는 거예요.
예? 아니 오백억이 들어간다고요?
잘 들어. 국회의원이 삼백 명 나가는 지역을 한 번에 인쇄물을 배송해야 돼.
아,
어, 뭐 국회의원이 삼백 명 나가는 지역이야. 맞아, 맞아.
맞죠, 맞습니다.
어, 예, 맞죠, 맞죠, 마, 마,
맞죠, 맞습니다.
근데 어느, 어느 지역 하나에 국회의원 나가도 거지가 돼요.
맞습, 맞습니다, 맞고요. 맞습니다, 맞고요.
근데 전국에 국회의원이 나가는 지역을 한꺼번에 다 나간다 한번 생각해봐.
예.
그, 저, 집집마다 들어가는 책자 있지?
어, 근데 예, 예,
그것만도 몇백억이야. 이천오백만 가구에 인쇄물이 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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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책, 책자.
아, 그래도 선거니까 홍보를 해야 되니까 이백억이요, 그게요?
그게, 그게, 어, 그게 한 이백억. 그게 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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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나 참.
이번에 근데 오백억, 난 처음 알았어요, 총재님. 근데 도, 그러면 이 돈을 개인 돈으로,
아. 그러면 좋아. 이번에 대통령 나가는데 여당, 야당한테는 국가가 오백억씩을 또 줘.
예. 아, 줘, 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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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현금으로.
지원금으로? 근데 그 현금 받고 날라버리면.
우리는, 우리는 안 줘.
아, 왜요?
군수, 우리는 여당, 야당이 아니라서 안 주고, 그 세계에서 대통령 후보한테 오백억 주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
어? 아, 여당, 야당만 주고 나머지 당들은 안 준다.
안, 안 줘, 안 줘.
알아서 개인 돈으로 써라.
어, 어, 어.
와, 나 이것도 처음 알았네.
어, 여당, 야당은 무조건 오백억을 배분해줘.
아.
그 정치자금도 불공정인데 여야는 오백억씩 줘요. 군소부는 자기 돈 쓰는 겁니다.
음.
그리고 여야는 오백억씩 주고 또 선거 비용도 국가가 보전해줘요.
네. 음.
그런데 우리는 자기 돈 몇백억 쓰고 십 원도 못 받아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불공정이 세계 일 위다.
음. 또 인지도 네.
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여론조사 불공정.
음.
여론조사도 앞에 기호순으로 불러요.
네.
원래 가나다로 해야 됩니다. 이름 짜가지고 미국처럼.
네.
근데 기호가 일 번이면 일 번만 물어보다가 귀찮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답을 안 해버려요. 무응답이 돼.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네.
저거는 여론이 올라가고 뒤에 있는 사람은 한 열 번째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없어요.
음.
그죠?
네.
여론조사할 때 어떻게 하냐. 자기들 후보가 이름이 다 나올 때 한 삼 번만 가면 지쳐서 끊어버려요.
네. 네. 앞에 이제 김씨, 이씨, 박씨 다 나오고.
어, 다 나오면은 그 나중에 가서 허경영이 하면 나옵니까?
네네. 네.
이거 이런 여론조사 방법도 불공정입니다.
음, 여러 이제 불공정한 면들이 있었다.
일곱 가지.
네.
그거를 앞으로 다 바꿔야 됩니다.